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여정을 함께 할 거예요. 바로 달리 쓰리를 활용해 놀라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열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고 각각에 대한 구체적인 프롬프트 예시까지 나눠볼 텐데요. 이 상세한 예시들을 통해 여러분도 마스터 수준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주제 정하기입니다. 주제는 그림 그리기를 위한 상상의 시작점입니다. 예를 들어 평화로운 숲속에서 책을 읽는 소녀라는 프롬프트를 사용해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특정 상황이나 캐릭터를 설정하는 거죠. 이 프롬프트는 숲과 소녀라는 주제를 명확하게 정하고 있답니다. 두 번째는 배경 설정입니다. 이것은 그림의 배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산봉우리가 보이는 황량한 화성 표면 같은 프롬프트로 배경이 주는 느낌과 환경을 상세하게 묘사해보세요. 이 프롬프트는 화성이라는 독특한 배경을 설정하죠. 세 번째는 분위기 결정입니다. 감정의 색채에서는 안개가 자욱한 새벽에 고요히 서 있는 고대 성 같은 프롬프트로 분위기를 통해 감정적인 깊이와 스토리를 추가할 수 있어요. 안개와 새벽이라는 단어로 신비롭고 고요한 분위기를 조성하죠. 네 번째는 감정 표현입니다. 기쁨에 찬 얼굴로 뛰노는 아이들 같은 프롬프트를 사용해 이미지의 주인공이나 환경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해보세요. 이 프롬프트는 아이들의 행복한 감정을 강조합니다. 다섯 번째는 색구성 선택입니다. 시각적 언어로 따스한 해질녘 빛에 물든 고대 도시 같은 프롬프트로 색을 사용해 이미지의 분위기를 전달하세요. 해질녘 빛으로 따뜻하고 평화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카메라 시점 조절입니다. 관찰자의 눈에서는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번화한 도심의 야경과 같은 프롬프트로 다양한 시점을 통해 이미지의 다양성을 더할 수 있어요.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시점을 사용해 도심을 새로운 관점에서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는 재료 활용입니다. 창작을 위해 사용하는 재료로서 연필로 그려진 고요한 호수의 풍경 같은 프롬프트로 특정 재료의 질감을 이미지에 반영해보세요. 연필이라는 재료를 사용하여 특유의 섬세함과 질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재질 강조입니다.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거친 바위 표면의 이끼가 자라는 숲속 길 같은 프롬프트로 이미지의 리얼리티를 더할 수 있어요. 거친 바위와 이끼의 질감을 강조합니다. 아홉 번째는 특정 예술가의 스타일 적용입니다. 예를 들어 반 고흐 스타일로 그려진 별이 총총한 밤하늘 같은 프롬프트로 특정 아티스트의 스타일을 이미지에 적용해보세요. 반 고흐의 독특한 화풍을 별이 빛나는 밤하늘에 적용합니다. 열 번째는 창작물의 스타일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종이접기 스타일로 만들어진 화려한 꽃밭 같은 프롬프트로 독특한 스타일로 여러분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종이접기라는 스타일을 사용하여 꽃밭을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조명 효과를 사용합니다. 빛과 그림자를 사용하여 달빛 아래 신비로운 숲속의 요정 같은 프롬프트로 조명을 통해 이미지에 깊이를 더하세요. 달빛이라는 조명을 사용하여 숲과 요정의 신비로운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는 기술적 요소 활용입니다. 예를 들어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하게 포착된 화산 폭발 순간 같은 프롬프트로 기술적인 요소로 이미지를 완성하세요. 포케이 해상도를 통해 화산 폭발의 순간을 선명하고 상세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열두 가지 방법과 프롬프트 예시를 통해 달리쓰리의 창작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위에 있는 모든 영역의 프롬프트를 한꺼번에 명령을 하면 달리쓰리는 혼란을 겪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무한한 창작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여러분의 창작 여행이 기대되네요. 다음 포스트에서 더 심도 있는 팁과 트릭을 공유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이작티비였습니다.